일단 올해 막내 우리 또 진솔 양이 또 스무 살이 되면서 진짜 에이프릴 전 멤버가 이십 대가 됐습니다.
우와. 와우.
어, 진짜.
일단 우리 진솔 씨 일단 스무 살 돼서 가장 좋은 건 뭐예요?
네. 일단은 언니들하고 말이 좀 한층 더 잘 통해졌어요.
어, 어 지금 무슨 뜻이지라는 우리 에이프릴의
어.
아니, 그렇잖아.
반응이 좀 있는데, 자,
그렇잖아. 이제 나도 어른이고 기대고 싶잖아, 나한테.
어.
자 우리 나은 씨, 나은 씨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네. 어, 저는 진솔이한테 기댄 적이 없고요.
<laughs> 오케이, 오케이 됐어요. 예나 씨는?
어, 말이 잘 통한다.
아, 오케이.
어.
자, 레이첼.
어, 귀여운 막내입니다.
아, 귀여운 막내입니다.
네.
아, 돌렸어.
네. 아,
자, 채원.
우리 진솔이 그랬구나.
아, 우리 진솔이 그랬구나.
그렇구나.
자, 채경.
안 통해요.
<laughs>
음.
넘어가요. 저에겐 상처밖에 남지 않았어요.
좋게 말했어, 그래도.
아, 진솔 입에서 넘어가요. 오랜만에 듣는데.
네, 넘어가요.
아, 넘어가요.
상처밖에 남지 않았어요.
바로 넘어갈게요. 아니.